오, 잡아서 또 던져! 오, 잘 던진다! 근데 왜 이렇게 안 터져? 근데 왜 이렇게 안 터져? 와! 파이팅! 왜 이렇게 안 터져? 거의 터지려고 그래, 터지려고 그래!
자, 결승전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경기는 인천광역시장기 노동조합 체육대회 족구대회 결승전이고요. 생활체육대회 안에 족구 시합이 있는 거라서 족구 정식대회는 아니고요. 각 회사 대표로 나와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계신 분은 자, 우체국팀, 반대쪽은 자, LG 메탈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금속팀으로 나왔습니다.
모르잖아.
아시는 만한 분들이 많죠? 앞에 우체국팀은 자, 여주시민의 정우진 선수가 공격수로 나섰고요. 반대편 지금 뭐 2차전에 나올 것 같은데 연수안에 최셈재관 선수가 대기사 명단에 있고요.
아니, 저게 원래 벌어져야 되거든. 저건 원래 벌린 거고.
세터는 논산시민족구단의 자, 표창훈 선수입니다.
왜 이렇게 터뜨려, 그냥 터뜨려!
저는 오늘 심판으로 나왔지만 마지막 경기는 다른 심판분이 배려를 해주셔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우, 팔 빠지게 던졌다. 고생했어. 우리 점수 반반 줄게. 점수 반반 줄게. 알겠어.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결승전 시작했습니다. 정우진 선수 대 최셈재관 선수가 나와야 되는데 아마 2차전에 나올 것 같아요.
우리
2세트에 나올 것 같죠? 자, 15전 3세트 결승전.
고맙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그러면 너무 일이야. 여러분들이 하나씩만 모아줘. 하나씩만 모아줘도 우리 점심 먹을 수 있어. 우리 이거 모으다 보면 점심 못 먹어. 우리. <laughs>
아, 정우진 선수 뭐 제 예상대로 결승전은 금속 대 자, 우체국 팀이 결승에 올라왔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모아주고 있어. 이뻐 죽겠네.
아무래도 정우진 선수가 일반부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공격수이기 때문에 공격력으로는 오늘 나온 선수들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저기다 또 모아주느라고.
관건은 자, 금속팀에서 얼마만큼 수비를 해주냐가 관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우체국 팀도 뭐 수비력은 만만치 않고요. 세터 하시는 분이 뭐 많은 세터 경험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띄우는 거 보니까 그래도 정우진 선수가 충분히 공격할 만한 공으로 세팅이 되는 것 같아서 오늘 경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표창훈 선수 수비 좋죠. 수비력은 어느 정도 됩니다. 세팅 지금처럼만 어느 정도 공만 띄워준다면 공격력이 아무래도 상위 클래스이기 때문에 정우진 선수가 유리하다고 봅니다. 지금 다행히 여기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하고 계셔갖고 소음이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노터치죠. 자, 15점 3세트고요. 현재 6대2로 자, 우체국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우체국 팀은 아니고 정식 명칭은 통합 우정팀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7대2로 자, 우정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선수 교체가 이루어지나요? 아, 부상이 좀 있는 것 같죠? 오늘 여기 바닥은 우레탄 바닥이라서 평소에 저희가 보던 흙구장이나 뭐 잔디가 아니라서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슬라이딩이 거의 안 되기 때문에 자, 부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갔죠? 자, 7대 3입니다. 7대 3으로 아직은 통합 우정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통합 우정팀은 자, 우체국팀이에요. 제가 앞으로는 우체국팀이라고 명칭을 할게요. 반대편 팀은 LG메탈인데 자, 금속팀으로 명칭을 하겠습니다. 우체국팀 대 자, 금속팀이죠. 자, 8대 4로 자, 우체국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요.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속팀 응원이 좋죠? 지금 결승전이라서 자, 운동장에도 운동이 멈춘 상태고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자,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 회사 대표이기 때문에 자, 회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하고 있네요.
너무 붙었죠. 자, 9대 5로 아직은 우체국 팀이 앞서고 있고요. 자, 부상으로 나간 선수는 자, 응원단장으로 팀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최셈재관이 나오면 좀 모를 것 같아요. 자, 10대 5로 우체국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8팀이 나왔고요. 8팀 풀리그를 할 줄 알았는데 풀리그가 아니라 바로 8강전 토너먼트로 진행을 했고, 지금 결승전에 두 팀이 올라왔습니다. 아, 정우진 선수의 전매 특허죠. 넘어차기 비각. 넘어차기 비각 잡기 힘들죠. 동호인, 일반 동호인 분들도 잡기 힘든 볼입니다. 자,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자, 메탈팀은, 금속팀은 최셈재관 선수가 공격수로 나섰습니다. 왜냐면 자, 2세트도 준비해야 되니까요. 미리 나왔습니다. 점수를 뒤집기에는 좀 어렵죠. 6점 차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것 같고, 자, 2세트를 준비하는 것 같아요. 자, 11대 6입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예선전은 조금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자, 결승전 재밌는 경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참고로 내일은 인천시 협회장기 대회가 있으니까요. 그것도 오전부터 결승까지 40대부 초청부 전국대회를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하려고 하니까 자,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정우진 선수의 넘어차기. 자, 12대 7입니다. 자, 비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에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어려울 거예요. 조금 더 두세 발 정도는 더 뒤에 있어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13대 7. 확실히 정우진 선수 잘하죠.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주위에 지금 많은 분들이 자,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잔디였으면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볼인데 이게 슬라이딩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아쉽죠. 하지만 부상 없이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슬라이딩은 이곳에서는 할 수가 없어요. 자, 14대 8로 우체국 팀이 자, 1세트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매치 포인트. 지금 메탈팀의 세팅이 조금 아쉽죠. 자, 14대 9로 매치 포인트 통화부정의 우체국팀. 아, 리시브 좋죠. 아, 안축 비각으로 자, 가볍게 1세트를 가져가는 자, 우체국팀. 자, 2세트. 2세트는 좀 모릅니다. 지금 최셈재관 선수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2세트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1세트를 가져가. 자, 2세트 이제 시작합니다. 자, LT 메탈의 서브로 시작되는 2세트. 아, 이제 비거리가 좀 나오죠. 비거리만 적응되면 충분히 받을 수 있지만, 자, 오른쪽은 그물이 있네요. 뭐 지형 지물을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비거리가 저 정도까지 나오는 사람들은 쉽지 않습니다. 옆에 그 갤러리 분들은 조금 좀 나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비거리가 일반 선수와는 조금 다릅니다. 자, 1대 0으로 자, 우체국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대학생이 와가지고 말이야. 그렇지. 어야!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 패티님, 반갑습니다. 네, 뭐 심판도 보고 영상 촬영도 하고 결승전은 다른 분들이 배려를 좀 해주셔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야!
자, 2대1로 우체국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결승전에 뭐 4심제를 한다 그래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하셔갖고 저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위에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소음이 좀 들어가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자, 응원 소리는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자, 응원이 있어야 재밌죠. 자, 정우진 선수는 반칙이라도 할 수 있지만 자, 회사 대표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앞에 있는 LT메탈의 세터는 자, 논산시민족구단의 표창훈 선수가 세터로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비슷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연수 하나의 최셈재관 선수가 공격수이기 때문에 금속팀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세팅만 된다면 자, 최셈재관 선수 파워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3대 3으로 팽팽하게 시작되는 자, 2차전, 2세트. 자, 비거리 좋죠. 자, 정우진 선수의 넘어차기입니다.
자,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자리만 좀 잡아 놓는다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어요. 이게 자리 선정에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근처만 가 있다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충분하죠. 4대4. 자, 양팀의 응원도 볼만합니다. 자, 이렇게 사이에서 중계를 하는 게 좀 어색하네요. 자,
아들짱!
자, 마스코트. 자, A킥 좋죠? 자, 들어왔습니다. 너무 빨랐는데, 자, 5대4로 자, 우체국팀이 한 점 앞서고 있고요. 10점까지는 모릅니다. 10점까지 점수를 내는 팀이 좀 유리할 텐데 이번 경기는 좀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
자, 아쉽죠?
좀 더 뒤로 나와.
자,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볼입니다.
좀 더 뒤로 나와. 뒤로 좀 더 나와 있어.
한번 잡는 순간 실수 나오는 거야.
좀 더 뒤로 나와.
제가 지금 방송하는 곳까지 오셔야 좀 편하게 잡지 않을까 싶어요. 비거리가 좀 더 나온다면 제가 좀 더 뒤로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자, 7대4로 서서히 점수차를 벌이고 있는 자, 우체국팀. 세팅이 조금 어렵더라도 자, 충분히 공격을 하고 있는 자, 정우진 선수예요. 자, 비거리로 선수들을 물려놓은 다음에 빈집 처리를 하는 거죠. 빈집 처리입니다. 연타로 가볍게 점수를 내고 있습니다. 정우진 선수. 자, 8대4로 우체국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좋죠? 아, 갈코 연타. 최셈재관 선수. 아, 아주 노련합니다. 파워로 오는 정우진이라면 자, 노련미로 맞서고 있는 자, 최셈재관 선수. 자, 들어오신 분들 반갑고요. 시청하시다가 재미가 있으셨다면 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내일은 인천시 협회장배 족구대회가 열리고요. 자, 초청 40대 전국대회 경기를 라이브로 중계할 예정이기 때문에 구독해 놓으셨다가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발코 연타 좋죠. 자, 10대 5로 승기를 거의 잡아가고 있는 자, 우체국 팀이고요. 여기서 2점 정도는 따라가야 금속팀이 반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자, 금속팀이 이겨야 자, 3세트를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촬영을 하는데 자, 이런 재밌는 경기는 3세트까지 가기를 바랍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아, 미스 아쉽죠? 여기서 미스는 아쉽죠.
잘 받았어요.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표창훈 선수. 여기 모인 선수 중에 가장 갤러리가 많은 상태에서 경기를 했던 선수인데, 부담감이 좀 컸나 봐요. 회사 대표로 나온다는 게 조금 더 부담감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13대 6으로 표창훈 선수 팀이 지고 있습니다. 자, 가까운 쪽이 금속, 먼 쪽이 자, 우체국 팀이에요. 자, 13대 6입니다. 좋죠. 자, 13대 7. 자, 조금 더 집중만 한다면 따라갈 수 있는 점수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미스만 없으면 됩니다. 미스. 자, 나갔죠? 자, 13대 8입니다. 13대 10까지만 간다면 모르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들리시죠? 자, 응원의 힘을 받아서 조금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속팀의 서브. 아쉽네요. 볼이 좀 낮았나요? 요즘 운동을 안 한 것 같죠? 자, 14대 8로 매치 포인트. 자, 마지막 점수입니다. 1점을 내면 자, 우체국 팀이 제28회 인천광역시장기 노동조합 체육대회 우승자가 됩니다. 자, 한 점 따라붙고 있는 자, 금속. 자, 14대 9로 아직은 매치 포인트. 자, 결승전입니다. 지금 결승전까지 우승까지 단 1점. 자, 비거리로 자, 우승을 차지하는 우체국팀의 정우진 선수. 확실히 확실히 뭐 틀리네요. 자, 네터치입니다. 자, 정우진 선수는 자, 아니라는 제스처를 했지만 <laughs> 안녕하십니까, 형님. 자, 이제 결승전 자, 1점 남았습니다. 14대 10. 자, 마지막 또 넘어차기가 나올까요? 자, 뛰어차기가 나오네요. 자, 정우진 선수 뛰어차기로 자, 우승을 차지하는 자, 우체국 팀입니다. 금속팀도 최선을 다했지만 아무래도 정우진 선수의 공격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 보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하시는 분들도 감사드리고, 나가시기 전에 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내일은 인천시대회 협회장배 대회가 있습니다.